우리의 결의! 우리는 맛과 감성에 충성을 다하는 대한민국 맛집 유튜버다.
구독자님, 필수! 맛에 감동하며 갬성 분위기의 피엑스를 찾아다니는 목젖갬동의 양조교입니다. 금요일 찾아갈 피엑스는 을지로 중부시장으로 진입해 앞으로 가! 하나, 둘, 대복상회를 지나 다시 앞으로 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사거리에서 좌양 앞으로 가! 찍고 발진. 하나, 하나, 둘, 제자리에 서. 하나, 둘, 반좌양 좌. 을지로 오가 중부시장 내에 위치한 자매분식입니다. 이곳 피엑스는 동네 어르신들과 근처 일하시는 분들의 방앗간 같은 곳이며 싸지방 가서 인트라넷에 검색해도 나오지 아니하기에 대복상회를 검색해서 찾아오시는 게 수월하지 싶습니다. 인트라넷에 자매분식이라고 나오는 곳이 있는데 그곳은 아니니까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즉시 입장해 보겠습니다. 내부입니다. 사람이 없어도 사람 냄새나는 정겨운 분위기에 테이블은 네 개 정도 되며 양주교는 햄버거나 토스트 이런 거에 소주 먹는 걸 좋아하는데 이곳은 토스트와 소주를 먹을 수 있는 메리트를 갖고 있어 가끔 가볍게 삼 차로 가지 말입니다. 메뉴판입니다. 분식 종류와 술 안주거리들로 구성되어 있고 토스트에 한 잔 넘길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포인트이지 말입니다. 가끔은 메뉴판에 없는 메뉴도 가능하다니까 사장님께 여쭤보시길 바랍니다. 양조교의 금요일 주문 메뉴는 토스트, 라면, 제육볶음 이상 주문 끝! 먼저 선발대로 토스트 출전했습니다. 먹기 좋게 잘라서 나옵니다. 갓 부쳐낸 따끈따끈한 계란 토스트에 설탕까지 뿌려 나오고 이게 바로 오리지널이지 말입니다. 케찹 투척해서 드시고 싶은 전우들은 사장님께 요청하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밑반찬 쫄병들, 꼬들빼기, 배추김치, 고추절임이 나와주는 동시에 짬 차이 없이 라면도 나와줍니다. 너무나 잘 아는 맛이라 더 무섭고 실망 주지 않는 녀석이지 말입니다. 라면까지 출전해줬으니 바로 자신감 충전재 호출했지 말입니다. 소박하지만 매서운 한상이 차려졌습니다. 뭐 별거 없지만 세상 든든합니다. 먼저 빈속에 뜨끈하게 일 잔부터 넣어주고 라면 훈계에 들어갑니다. 언제 어디서 먹든 간에 맛이 없을 수가 없는 반치광입니다. 그냥 고춧가루 넣고 계란 풀고 집에서 끓여 먹는 잘 끓인 라면 맛입니다. 사실상 라면은 내가 끓여 먹는 것보다 남이 끓여준 게 더 맛있고 옆에서 누가 먹을 때 한 젓가락 뺏어 먹는 라면이 가장 맛있지 말입니다. 전우 여러분은 장소나 상황 중 언제일 때가 가장 라면이 맛있습니까?
댓글로 달아주시면 양조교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바로 또 체내에 알코올 충전 들어갑니다. 그렇습니다. 이것 때문에 왔습니다. 토스트 일절 봐주지 않고 사정없이 훈계해주겠습니다. 마가린맛 나면서 길거리 노점상에서 파는 추억의 토스트 맛입니다. 그냥 가볍게 만든 토스트이지만 토스트에 소주 한잔 할 수 있다는 거에 바로 충성이지 말입니다. 이천 원짜리 안주로 최고입니다. 제육볶음까지 출전해줍니다. 양파, 대파와 함께 제육이 뻘겋게 잘 볶아졌습니다. 이 때깔은 그냥 무조건 밥안주입니다. 반찬도 그렇고 제육의 양념 간도 그렇고 딱 밥안주였습니다. 에어라이스 휴가 주려다가 바로 호출해서 양조교 앞에 복귀시켰습니다. 자신감 충전재 한 잔 넣어주고 라면에 꼬들빼기와 제육 싸서 한입 흡입해봅니다. 음, 역시는 역시입니다. 고추절임도 맛이 좋습니다. 고추절임과 제육의 쌀밥 한입이면 실미도 육팔사 부대 훈련도 해낼 것 같지 말입니다.
비겁한 변명입니다.
양조교의 러버 토스트에 제육 양념 묻혀 한입, 꼬들빼기 넣어서 한입 시정하겠습니다. 그냥 드십시오. 아쉬운 점을 얘기하자면 제육볶음의 맛은 괜찮았지만 가격 대비 살짝 아쉬운 느낌이었습니다. 그냥 이곳은 다른 거 말고 토스트나 라면, 잔치국수, 칼국수 이런 거에 가볍게 한잔하고 싶을 때나 이 차로 배는 부른데 술은 좀 더 땡기고 간단히 먹고 싶을 때 굉장히 추천합니다. 밤에는 야장도 펼쳐져서 야장에서 먹어주면 지리는 감성에 없는 용기가 생겨 두 번 까인 여자에게 세 번째 고백 카톡 날리게 되지 말입니다. 저 양조교 얘긴 아, 아닙니다. 그리고 이곳이 을지로라 근처 공장이나 작업장들이 많기에 깔끔한 차림보단 레알 점프슈트에 때 좀 묻혀 입고 먹으면 더 술맛 나고 맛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지 말입니다. 특별한 맛집은 아니지만 노포와 야장 감성에 가볍게 토스트에 한잔하러 가기 좋은 곳입니다. 나라사랑 카드는 안 되니까 현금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넷째 주 일요일만 쉬시고 이십사 시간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존나 패버리고 싶은 코로나로 인해 밤 열 시부터 새벽까지는 포장만 할 수 있다 하십니다. 이십사 시 영업으로 언제나 반겨주는 낮에는 언니, 밤에는 동생이 운영하는 찐 자매분식 사장님께 받들어 쳐! 자, 이렇게 해서 금요일과 마치겠습니다. 전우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노포 갬성, 야장 갬성에 군대리아 대신 토스트에 한잔하고 싶은 전우들아, 이곳 자매분식으로 뛰어! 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전우 여러분, 보석과 인간관계는 동일합니다. 가짜는 변하고 진짜는 변하지 않습니다. 전우들과 양조교 보석 같은 찐 전우애로 오랫도록 함께하고 싶습니다. 그럼 소동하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십시오. 필사!